의로운 영혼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뭔가 항상 허전함을 느끼지 않으십니까? 뭔가 다 가진 것 같은데 아직도 뭔가 허전함을 느끼시죠? 저는 늘 이야기할 때 이제 우리 나라에 있는 조선시대라는 나라 이야기를 하잖아요. 제가 왜 이 조선시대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냐면 조선시대는 유교의 꽃을 피웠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조선시대 이후에, 그러니까 고려시대는 불교였잖아요. 조선시대는 이제 유교였는데, 지금은 어찌 된 것인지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아무튼 지금 잘 몰라서요. 아무튼 조선시대 우리가 역사적인 이야기니까요. 조선시대는 유교였어요. 그죠? 그런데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요구했던 게, 특히 남자들에게 요구했던 것이 뭐였나요? 성인 군자를 요구했어요. 근데 고려시대 때 남자들 인간에게 요구했던 게 뭐냐면 보살로 살았다고 요구를 했어요. 보살이나 성인 군자는 이 세상에 없는 거죠. 추상적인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없다는 것은 무와 상통하잖아요. 그러니까 보살은 없는 거예요. 무예요. 무는 결론적으로 조용한 거거든요. 성인 군자도 없는 거예요. 무예요. 조용한 것이죠. 그럼 또 다른 우리가 이야기 속에서 무라는 것은 가지는 것을 다 주어버리면 무가 돼요. 보살은 자기가 깨달았어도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서 불교의 극락의 세계로 안 넘어가죠. 성인 군자는, 성인은 깨달음의 실천이죠. 구하는 거죠. 구해. 어떤 세상 사람들을. 모범이 되는 거잖아요. 성인이나 그 다음에 보살은 주는 거예요. 가지는 게 아니에요. 이게 다 주는 거죠. 기본적으로 보살과 성인이 추구했던 것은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함이에요.
그래서 내면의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함이라는 것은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보살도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고 성인 군자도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내면의 소리라고 하는 것은 야야 잘 살아라 그럼 걱정하면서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 나에게 보내는, 내가 나를 잘 살게 하는 순수함, 때묻지 묻지 않음, 그리고 늘 나에게 들려주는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정신세계입니다. 이 정신세계는 바로 무예요, 무. 그런데 우리가 지금 허전하다고 했잖아요. 그 무가 없는 거죠. 우리는 지금 오직 몸을 위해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단정 짓지는 않겠습니다. 모르니까요. 그러나 이 몸은 눈으로 보아서 있어요. 그래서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몸을 위해서는 몸이 배고프거나 몸이 병들거나 몸이 힘들지 않기 위해서 항상 이 마음이란 놈이, 이 욕심이란 놈이 항상 붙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욕심은 가지는 거거든. 좀 많이 가져서 편안하게 먹고 또 맛있는 거 먹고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이곳에 많이 가지려고 하다 보니까 이곳에는 쌓이는 거잖아요. 공간이 비운 게 아니라 공간이 쌓여져요. 공간이 쌓여지면 그 공간 안에서 들어야 될 그걸 듣질 못하죠. 가득 쌓여져서 욕심과 시끄러움으로 쌓여지는 것이죠. 정신의 영역은 심의 영역이지만 몸의 영역은 천혜의 영역이죠. 얕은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 낚시를 하러 가면 대상어종이라는 게 있어요. 대상어종을 낚기 위해서 일정 깊이까지 내려가죠. 그런데 그 대상어종이 아닌 것들이 막 물어요. 대상어종이 아닌 곳으로 살게 되면 낚시꾼에게는 아무것도 한 게 아니에요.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문제에서 우리는 대상어종을 찾아야 돼요. 그 대상어종은 깊은 곳에 있어요. 심오한 곳에. 우리 노자의 도덕경에 이런 게 있어요. 유무상생이라는 게 있거든요. 유와 무가 함께 있어야 상생하는 거죠. 그런데 무가 사라지면 유로는 상생의 조건이 무가 사라졌으므로 유 혼자로서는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곳에 무는 없습니다. 다 유밖에 없어요. 모든 사람이 가지려고만 하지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모든 TV 보면 다 유 입장입니다. 가지는 이야기만 합니다. 어디 하나 주려는 입장은 한 곳은 없어요. 가지는 입장이 주된 곳에서 주는 것은 미친놈 취급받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세상에 사는 사람 다 가지려 하다 보니 공간이 가득 채워져 있어요. 가지려고 하면 공간을 채우는 이 공간이 채운 게 어디 규격에 맞고 그런 걸까요? 닥친 대로 갖는 거죠. 욕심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곳은 혼돈의 욕심, 혼돈의 공간에 꽉 차져 있어서 그 안에 들리는 그 소리를 듣지 못하죠. 그게 양심의 소리거든요. 저는 조용하게 깨끗하고 청정한 가운데 창조적 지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알기 쉽게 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데 양심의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공자는 그런 게 있죠. 12지시, 지식이라는 건가요? 옳고 그른 것을 구별하는 건 뭐 여러 가지 이야기 있었잖아요. 자, 내용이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것이 무예요. 그리고 내면이 시끄러운 게 유예요. 유무상생을 한다는 것은 욕심도 있어요. 그러나 그 안에 또 욕심이 아닌 깨달음, 함께 존재해야 되는 거예요. 욕심을 내서 사는 사람과 깨달아 사는 사람이 함께 존재해야가 상생하는 거죠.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그때 사육신제 이런 게 있잖아요. 고려 조선을 넘어갈 때 사림파라고 해서 산으로 들어갔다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인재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관학파가 생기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 주변에는 깨달음과 내면이 조용하고 청정한 사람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무가 사라지는 거고요. 그럼 유만 있습니다. 그럼 결코 살기 쉬운 곳이 아닙니다. 살기 힘든 세상이 되는 거예요. 깨달은 자는, 정신세계에 있는 자는 주는 사람이에요.
주어서 내면을 비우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몸과 욕심은 채우려는 사람이에요. 이게 비우는 사람도 있고 채우는 사람이 있는 유무상생은 서로 살 수가 있어요. 그러나 주는 사람이 없는, 주어서 텅 비는 공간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 없는 무가 사라지면 유로는 살기가 어렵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깨달아서 양심적으로 내면의 조용하게 청정해서 그곳에서 나오는 소리를 듣고 이웃과 함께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도우며 살게 되면 그게 바로 무입니다. 그 무가 있어야만이 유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유무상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의로운 영혼 TV인데요. 지금 무가 사라져서 저희들이 의로운 영혼 TV가 추구하는 이 무의 이야기가 그렇게 소중하게 들지 않은 모양입니다. 재미없을 수도 있겠죠. 시청자 여러분 좀 시청 좀 해주시고 구독 좀 해주시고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신은 무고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것입니다. 몸은 유며 가지는 것이고 시끄러운 것입니다. 조용하고 깨끗하고 시끄러움이 혼재돼야만이 살 수 있습니다. 유무상생입니다. 혹시 보이지 않는 무를 무시하고 산다고 하면 유만으로는 살 수 없습니다. 유무상생이 깨지는 것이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